자, 봅시다. 삼십오 명 학생이 있는데 수학 경시하고 논술 경시 하나씩 해야 돼. 근데 수학 신청한 애가 이십칠 명, 논술 신청한 애가 십삼 명이래. 논술 경시만 신청한 애를 쓰래. 자, 수학 경시를 어, A라 하고 논술 경시를 B라고 하면은 전체 집합 U는 삼십오야. 근데 A하고 B거든 지금. 근데 생각해봐. 어, 우리가 이십칠하고 십삼을 더하면 실제로 봐라. 이십칠은 이거의 숫자고 B는 십삼은 요거의 숫자잖아. 근데 요 두 개를 더하면 얘는 몇 번 더해진 거야? 두 번 더해진 거지. 그래서 한 번 빼야 돼 얘는. 뭘 하려면? A 합집합 B를 하려면. 됐어? 다시 한번. 자, A 합집합 B를 구하려면 A 원소 개수랑 B 원소 개수를 합치는 게 답이 아니야. 가운데 겹치는 건 한 번 빼줘야 답인 거야. 알겠니? 자, 그러면 어, 두 개 더하니까 얼마 나와? 사십 나오지. 그럼 이만큼 중복으로 더해진 부분이 몇 명이란 얘기야? 다섯 명이란 얘기야. 그래서 여기 다섯 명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라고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됐어? 이거 아주 중요하다. 이거 아주 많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A. A가 수학경시랬지. 수학경시 이십칠 명이야. 그럼 여기다 뭐라고 써? 이십이 명. 합쳐서 이십칠 명이어야 되니까. 그 다음 B는 열세 명인데 같이 신청하는 거 오니까 빼면은 십삼, 십삼 명인데 아니고 이 부분은 얼마야? 여덟 명이 되는 거지. 자, 논술 경시만 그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B 여덟 명. 됐어? 어렵지 않지?